네모의 인생. 시 황남기, 낭송 박순애. 아침 출근을 서두릅니다. 콩나물 시루처럼 빽빽이 들어찬 네모난 마을버스를 타고 네모난 사무실에 들어섭니다. 네모난 책상에 앉아 네모난 컴퓨터 화면을 보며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퇴근을 하고 나만의 공간, 네모난 아파트에 도착하여 네모난 엘리베이터를 타고 현관에 들어섭니다. 네모난 신발장에 신발을 정리하고 네모난 냉장고 문을 열어 네모난 반찬통을 올려놓고 네모난 식탁에 앉아 저녁 식사를 마칩니다. 네모난 담배를 한 개피 빼어물고 네모난 TV 화면 속에 빠져봅니다. 문득 생각이 떠올라 네모난 컴퓨터를 켜 네모난 키보드의 자판을 두들겨 봅니다. 얼마 후 뻑적지근한 몸을 비틀고 네모난 침대에 두 다리를 뻗고 누워봅니다. 네모난 창문 속에 깜깜한 밤하늘이 펼쳐집니다. 큰 별 하나 둥글게 반짝거립니다. 우리들의 지친 몸에 편안함과 행복감을 주는 네모난 침대 매트리스의 모서리는 동그란 곡선을 타고 흐릅니다. 모진 인생 속에도 동그란 부드러움이 있습니다.